그래. 응. 그래서 또, 아, 그, 아, 브금 까먹었다. 어, 그거, 그거, 그거.
빠빠바바바바바바.
야, 딱 봐, 너 뭔지 알아.
큐. 저 오늘 말랑이 리뷰 집, 집 들렸다 갈 겁니다.
안녕.
문구점에 가는 중 말랑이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홍보 어디 갔는데?
귀엽다.
아니면 그건 어때, 우리야? 옥수수? 너무 커. 음.
이거 해 아니면 이거 해?
<clears throat> 난 이거. 이거 할 거지.
아니?
이거 해. <laughs>
이거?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?
사천 원이요?
어떤 거 샀어요?
이거 뭐냐?
이거랑 홀링. 만두.
칠천 원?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천 원 푸신 줄. <laughs> 왜 근데 말 안 함? <laughs> 아, 내 진짜 맛있. 하나에 천 원이에요.
응.
아껴서 만져요. 아, 진짜 이거 터지면 나 울 거야? 천 원 날라가 이러면서. 나 아이스크림 몇 개인 줄 알아?
짱난다.
열, 아니다.
아, 열 개야.
육 개지?
그 할인점에서 사면은 어, 진짜 돈 낭비 싸대진다.
어, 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하지만 샀다는 점. 준비야 탔나?
어. 그게 그거야.
여러분, 조폭이 줄임말이란 걸 알고 계셨나요?
아니, 왜 조포, 조, 조,
근데 뭔지 맞춰봐.
조, 아니, 그러니까 약간 비슷한 걸 알려줘. 폭력적인, 아, 뒤에.
에?
아니야?
<laughs> 아니야. 뭔지 뭐 궁금해?
조, 조류, 새.
조류? 에?
아, 모르겠어.
조직폭력배.
아, 알고 있었어요.
폭력배들이.
모르는 척 좀 해봤어요.
<laughs> 음료가 나오면 뜯도록 하겠음.
이거, 이거 뜯을 거야?
음료가 나오면 뜯을게.
알았어.
열정, 열정, 열정.
어, 깜짝이야.
뭐야?
상처인 줄 알았어.
이거 되게 적을 것 같은데, 분량?
응.
지켜봐주세요. 아, 정포랑 물으면 되지.
헐. 왜 물어?
그리고 기지개 펴는데 갑자기 날라서 물어. 여러분 이거 보셨나요? 지금 제가, 제가 데이터가 없어서 약간 이렇게 뜨게. <laughs> 얘 잘 나오는데 이쁘게 나와. 늘 이쁘게 나오는데? 사천 원짜리. 개비쌈. 아껴줘야 돼. 떨어뜨려줘야 돼.
이거는 사천 원짜리입니다.
개봉. 왜 못 뜯으세요? 헉!
말랑이 처음 사보거든요. 네? 일단 제일 싫어하는 초록색 먼저 만져.
왜?
왜? 붙지도 않아. 보세요?
어, 이상한데요 이거? 벽에 안 묻지? 해봐, 이렇게 꺼내봐. 여기 없네.
끈적이가 없는데?
어, 안 묻-
물로 한번 닦아야겠다.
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봐. 너무, 너무 없는데 끈적이가? 사기 아니야 사기? 우리한테 일부러 높여서 그런 거 아니야 가격?
일부러 여기도 그 가격표 안 붙여놓고
응응응응. 응.
별론데? 근데 얘네들끼리는 잘 붙는데.
아, 약간 망했어요.
<laughs>
보이시나요, 여러분? 어, 개구리 같아요. 안 돼.
계속.
어, 그러면 되겠다. 왜 뜯지 못하니?
안 찍혀.
왜? 벌써부터 좋아할까?
음.
하나, 둘, 셋.
오예.
네가 더 좋을 것 같은데? 약간 얘
보이세요?
어, 그치?
<laughs> 만져봐.
왜? 아, 뭐야? 기, 모래, 모래가, <laughs> 모래.
아, 이거 좀 하얀 게.
근데 뭐가 묻는 거야, 자꾸? 기분 나쁜 게 자꾸 묻어. 이, 이, 이거 왜 이래?
아,
어. 현수 씨 마음속 팝잇이나 살걸.
어, 아, 보이심?
이거 왜 이런 거야?
둘 다 망한 걸로. 선 넘는데? 아, 진짜 실망. 보이심?
입으로 소리 내는 것 같은데. 분명 올릴 때 유아용이 아니라 하고 올리거든? 근데도 자꾸 막아. 휴지 엄마.
이런 거 찍어서 올리니까 유아용이라고 하는 거 아닐까요? 저기 갔는데 뭐 올렸었잖아. 이거.
음.
냉장고보다 작네 이러는 거야. 근데 내가 어, 그치, 현서가 냉장고보다 작지 이랬는데 사람이 냉장고보다 클 수가 있나? <laughs>
근데 이런 거 올린다니까요?
귀엽지 않냐?
<laughs> 개똥처럼. 말랑이 실패. 와, 진짜 좋을 거라 생각해. 여기까지는 되게 좋았는데 이것 때문에 너무 깜짝.
이건 그거 같다. 천사점토. 뭐가 왜 보는데 가려? 내 시계 봐. 몇 시야 지금? 그래 그냥.
은비 데려다 주기. 은비 데려다 주기. 개쪽팔 림, 개쪽팔림.
아니.